아, 구독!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고요. 뱀파인애플 애플 뱃. 예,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예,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전설의 포켓몬 뽑기. 아, 요즘에 계속 실패인데요. 오늘 한번 이제 행운도 100으로 준비했고요. 행운도 100을 이용해가지고 오늘은 꼭 무조건 전설의 포켓몬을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일단은 한 박스, 예, 다 챙겨주고요. 이제 곡괭이도 다 준비했습니다. 이럴 줄 알고 최고급 곡괭이를 준비했기 때문에 재단도 무섭지 않아요. 자, 갑니다. 슥. 하! 경험티! 경험티! 아, 좋아, 좋아. 아, 제일 중요한 마스터볼을 준비 안 했네요. 예, 마스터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볼. 자, 됐고요. 자, 슥. 자, 소쿤. 자, 럭키블럭은 저번 거하고 동일하게 황금 럭키블럭을 준비했습니다. 자, 슥. 아, 이제 황금이라고 황금 색깔 사과도 주고. <laughs> 안 나오고요. 아, 레코자티! 오지마. 나한테 어디서 시비 걸려고. 아, 이 뚜벅초 주제. 좋았어. 좋아, 레코다! 아, 쿠다, 쿠다, 레코다! 아이씨. 아, 야! 아이씨, 개빡치네. 일로와. 어디 자꾸 도망가세요. 예? 들어오세요. 오케이, 헤드샷. 자, 그럼 계속 가봅시다. 슥. 와우, 그란돈! 라도, 라도, 그란돈! 자, 좋고요. 나 미쳤나봐. 내가 왜 여기서 까고 있었지? 이러다가 그냥 바로 재단 나오면 그냥 게임 지지거든요. 예, <laughs> 저 도망가서 까겠습니다. 좋았어. 아, 괴력몬. 아, 레쿠자 갖다 버리고. 아, 재단. 하지만 오늘 준비한 바로 제고급 곡괭이. 아, 이거죠. 좋았어. 오. 오케이, 좋았어. 파이어. 좋았어. 파이어, 개! 아, 개, 파이어, 개. 오케이, 대 파이어, 개. 좋았어요. 느낌 좋아. 느낌 so good. 미쳐! 아, 느낌 so good! 오래간만에 성공하는 느낌? PPA, 뱀파이어, 애플, 뱀파이어, 펫. 아, 좋았어. I am a pet. I am a apple. 애플 펫. 오늘 느낌 좋아요. 좋아요. 이게 바로 PPAP 아저씨의 능력인가요? 기모티. 아, 보만다 왜 그러세요 또. I'm hammer. 그냥 머리통 찍어버리지. 머드슛.
도망칩시다. 됐고. 굉장히 지금 전설의 포켓몬이 많이 모았거든요? 생각보다. 지금 4마리나 모았고. 일단 가이오가만 나오면은 바로, 3세대 전설의 포켓몬 완성이고요. 자, 레쿠자. 자, 1세대 준비됐고. 자, 갖다 버리고요. 자, 뮤츠만 놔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럭키블럭 챙깁시다, 이제. 자, 럭키블럭. 저기죠. 자, 저 버릴 거 저 버리고. 좋았어. 갑시다! 오늘 왠지 느낌이 좋아, 진짜. 최근에, PPAP 아저씨를 패러디해서 그런지, 요즘에 운이 좋습니다. 자, 갑니다! 오늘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아, 드래곤 종류. 아, 나이스. 별로 안 좋고요. 아, 전용. 아, 거부! 와! 아, 엘키브. 안 나오고요. 전설 포켓 갑자기 끊겼어, 수급이? 이러면 안 되지? 자, 코인. 재단! 과연 뭘까요? 과연 무슨 재단이 저희 기다리고 있을지. 좋았어. 아, 다음에 삽도 좀 준비해야겠다. 아, 삽 극혐. 삽 극혐이구만. 좋았어. 무슨 재단이냐? 자, 과연 무슨 재단이 저희 기다릴지. 아, 썬더 좋고요. 썬더 좋아요. 썬더 좋습니다. 자, 썬더 좋고요. 썬더 좋아요. 썬더 좋아요. 마스터볼! 그럼 이제 프리저. 예, 프리저 남았죠? 프리저만 뽑으면은 바로 게이득인 부분이고요. 자, 썬더 잡았습니다. 자, 좋았어. 자, 바로 가러 갑시다. 아, 뭐야, 글라이거. 쉣. 아, 레쿠자. 아, 가이오가! 아, 가이오가! 뮤 게이드! 갑자기 뮤 죽는 줄 알았다. 아, 형님 상점 세트. 아, 가이오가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깜짝이야. 제단에서 까고 있었어. 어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제단에서 깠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갑니다. 아, 링곰. 아, 폴리곤. 아, 강철톤. 콤팡. 아, 럭키블럭. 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 가이오가! 느낌 좋아, 진짜, 이거! I am a pen. I am a pineapple. 파인애플 펜. 좋아요. 가이오가 게이드. 오늘 덕후 하나요? 오래간만에. 오, 세레비까지! 세레비티, 세레비티. 좋아, 느낌 좋아! 이제 강아지 종류만 뜨면 됩니다. 아, 식용. 아, 쓰레기. 아, 뮤츠 떴었고요. 최근에는 너무, 아, 썬더 떴었죠?
아, 가이오가. 이제 안 떠도 돼. 아, 세레비. 아, 떴던 거만 없던데? 자, 일단은 이걸로써 한 박스, 예, 완성했는데요. 한 박스 까면서 굉장히 좀 이제 많은 전폰이 나왔는데 오늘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자, 가이오가 완성시켰고요. 썬더 됐고요. 자, 뮤츠, 뮤 넣고요. 세레비만 되면 되죠. 좋아요. 오늘 느낌 진짜 좋다. 뭔가 느낌이 필이 딱 와요. 이게 바로 PPRC의 느낌인가? I am a apple. 자, 갑시다. 자, 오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딱 좋아. 느낌이 좋아. 와! 루기야! 이거다, 루기야. 루기야 형님? 우리 루기야 형님 어디 갔지? 잡혔구요. 칠색조? 아, 칠색조? 칠색조? 아, 칠색조. 아, 제다. 자, 프리저 한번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 파이어네요. 갖다 버립시다. 루기야. 아, 이거 지금 갑자기 전폰이 너무 안 나옵니다. 전폰이 너무 안 나와. 뭐 불안해. 좀 살짝. 살짝 불안합니다, 진짜. 자, 다 집어넣어주고. 자, 그러면은 나머지 갑시다. 자, 이제 두 번째 박스는 다 사용했는데요. 아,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laughs> 오늘은 좀 성공하자, 진호야. 자, 또 한번 레코자. 아, 좀 왜 그러세요. 자, 오늘 성공해서 이 컨텐츠 끝내자. 이거 썬더잖아, 느낌이. 아, 이거 썬더입니다, 진짜. 이게 느낌이 딱 있어. 이거 썬더야. 이거는, 이 재단은 바로 썬더의 재단입니다. 그쵸? 자, 재단에서. 아, 이것은 파이어의 재단입니다. 프리저 재단은 본 적이 없어요. 웬만해서. 아, 지금 레쿠자가 너무 많이 뜨는데? 저 큰일 났다. 레쿠자 너무 많이 떠. 레쿠자만 계속 떠, 지금. 이거 좀 큰일이다. 좀 큰일입니다, 형님들. 자, 우리 어린이 친구분들, 큰일입니다, 큰일. 큰일이에요. 아이고야, 가이오가 뜨면 안 되고, 레쿠자 그런 것도 안 되고, 지금은 오로지 강아지 종류가 필요해요, 형님들. 아이고, 우리 꼬꼬마 친구들 형한테 시비 걸면 안 돼요, 가이오가. 아, 홀리건. 똑같은 거 너무 많이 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또 썬더 필인데. 냄새가 슬슬 나요. 썬더 냄새가. 어? 썬더 냄새가 슬슬 나요. 썬더 냄새가. 맞네. 자, 여기서. 자, 어? 어? 사주구만. 자, 썬더. 썬더. 고래왕.
아, 레쿠자 또 떴어. 와. 아, 왜 이래, 얘네 왜 시비 걸어 나한테. 어? 드래곤 다이브. 자, 오시? 이시? 아, 또 재단. 재단도 진짜 이거 징하게 나온다, 진짜. 재단도 나와도 좀 이제 프리저 재단 나와야 되는데, 프리저 재단은 나오지도 않아요. 자. 아, 강철토. 아, 이거 진짜 전설 포켓몬 너무 안 나오는데? 이 칠색조가 원래 잘 나오는데, 좀. 오늘 같은 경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 이런. 아, 필요 없어요. 아, 드디어 강아지 한번 또 주네요! 오케이. 좋았어요. 이 기세로 몰고 갑시다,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이 기세로 몰고 갑시다, 형님들. 우리 누님들. 이거 좀 아닌데. 아, 또. 아, 이거 지금 칠색조가 왜 이렇게 안 나와? 강아지랑. 아, 또 썬더네. 프리저도 아니고, 와. 아, 뭐야. 와, 씨. 와. 아, 썬더요. 썬더 나와라고, 썬더. 썬더 나오라고, 썬더! 썬더 나와주세요. 아, 프리저요. 하, 이 형을 몰라보다니. 우리 형 전설의 포켓몬이에요. 자, 좋았어요. 와, 씨. 와, 뭐야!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칠색조, 칠색조, 칠색조. 우리 색조형, 칠색조형 드디어 나왔고요. 자, 이제 강아지 종류. 아, 강아지랑 프리저 맞죠? 강아지랑 프리저. 나오면은 오래간만에 또 한번 성공하는 진호의 빅뉴스인데요. 오래간만에 한번 성공하자. 이 컨텐츠 너무 오래 끌 것 같아서 미안해요, 진짜 너무. 예. 자, 다 뽑았죠? 자, 이제 세 번째 박스 마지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자, 세 번째 박스 마지막 좀 챙기고요. 이제 마지막 박스. 마지막 박스인데요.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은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루기아, 2자, 2세대, 루기아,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거만 뜨면 돼. 강아지랑, 이제 프리저.
프리저. 이거 진짜 재단 너무 심하다. 자, 죽어주고요. 자, 근처에 있는 제단에서. 와우! 제단에서 제단! 제단에서 제단! 흐, 지린다, 진짜. 프리저? 아니네. 아, 프리저 제단도 의외로 찾기 어렵다, 진짜. 자. 아, 일단 얘는 너무 시비 걸어요. 어우. 너무 안 나온다. 와, 씨. 너무 안 나오는데? 와, 또, 그 와중에 또 제단! 진짜 대단하세요, 진짜! 여러분들. 그쵸? 진짜 제단이 너무 많이 나와, 이거. 아, 루기아는 필요 없고. 아, 미치. 아, 지금 전설 포켓몬 연속 세 번째 다 있는 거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그런디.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전설 포켓몬 한번 또 줘야 되는데, 강아지들이. 아, 이거 강아지 안 뛰면 큰일인데. 자, 이제 세 줄 남았거든요, 저기. 자, 엠페르트. 아, 재단 진짜 극혐입니다. 예, 진짜 제일 싫어할 거예요. 마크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 뭐? 재단. 재단. 아, 또 가이오가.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 진짜 망했다, 망했어. <laughs> 와, 똑같은 거 너무 많이 뜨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네요. 와. 형님 4종 세트. 사파리볼. 이거까지 잡겠냐? 얘네가, 아유. 자. 아, 쓰레기. 아, 쓰레기. 와, 씨. 와, 이렇게 망하나요, 진짜. 와. 우와, 똑같은 거만 계속 나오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하네요, 진짜. 와. 와, 진짜 안 나왔어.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자, 그 마지막, 세 줄 있었는데 지금 스폰보드 끊긴 거 같거든요, 좀. 자, 이제 빼고. 자, 마지막 세 줄 가보겠습니다. 하. 자, 그러면은 잠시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줄 가겠습니다.
자, 할 수 있을까요? 아, 강아지 얘 필요 없어요. 얘네 말고. 얘네 말고. 얘네, 아우, 전설 개많이 뜨는데? 느낌 좋아. 아, 오늘은 성공하고 싶어요, 정말. 좋아. 좋아. 아, 가재곤 이로치 지렸다. 하지만 이로치가 뭔 상관이냐. 오늘의 전설을 뽑긴데 전설이 나온 포켓몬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 아니겠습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어이씨. 아, 또 파이어야. 아, 루기야. 아, 루기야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자, 재단 한번 또 나왔고요. 자, 킬 한번 써주고요. 하, 망했다. 또 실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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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고요! 프리저만 나오면 돼요, 프리저! 프리저 나올 수 있고, 제발! 제발! 재단에서 수 있군이? 아! 이거, 프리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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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저! 프리저만 나오면 된다. 진짜 리얼, 이거. 와, 개 떨린다. 개 떨려. <laughs> 제발. 제발, 프리저. 깜짝이야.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 돼! 물가 벗어지. 프리저! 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긴장을 풀어주고, 진짜 보여주고. 프리저 아니야. 자, 제발. 제발. 아, 내기. 프리저! 제발 나와줘! 아. 아. 와, 막판에 강아지 다 나왔는데 프리저가 진짜 끝까지 안 나오네. 와. 이 재단이? 과연 무언 재단일까요? 아. 라스트 한 개인데 여기서 나오면은, 여기서 나오죠? 제 목숨은 자릅니다. 와, 결국엔 또 실패해요. 와, 이번에 한 마리 차이로. 와. 한 마리 차이로. 자, 일단은, 와, 오늘 결국에 또 실패했고요. 아, 다음번에는 꼭 성공할 수 있기를 빌고 싶네요. 아.
와, 다 뽑았는데, 와. 칠셀 수 있고. 와, 프리저만 있었으면 끝났는데. 아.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걸로써 포켓몬 이제 럭키블럭, 뭐 황금 럭키블럭으로 전설의 포켓몬 뽑기. 예, 오늘 또 다시 실패입니다. 그러나 뿅.